조지 휘트필드, 조나단 에드워즈, 조셉 얼라인, 찰스 스펄전, 마틴 로이드 존스, 토저와 같이 교회의 영원한 승리와 유익을 가져다 준 신앙의 선배들을 생각하자. 그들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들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다. 그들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죄악에서 돌이키게 만들었다. 그들의 단순한 복음전도 방식을 본받아야 한다. 그들은 죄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회개와 믿음을 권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연약한 성도를 독려했다. 게다가 그들의 주인이신 예수님처럼 공허한 고백자들을 향해 그분을 주님으로 일컫는다고 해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시는 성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경고했다. 그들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받는다는 교리에 충실했다. 그러면서 구원의 은혜는 그리스도인을 거룩하게 하기 때문에 성경의 빛에 자신을 비춰보아야만 구원의 참된 확신에 도달할 수 있다고 강조했다.